시카고의 새로운 명소가 탄생했습니다. 백 층 높이의 존 행콕 빌딩의 구십사 층에 자리한 전망대에서 삼십 도의 경사로 기울어져 시카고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설 틸트가 공개됐습니다. 아찔한 스릴감과 함께 기울어져가는 유리관을 붙잡고 평소 볼 수 없었던 위치에서 시카고의 거리와 건물들을 바라볼 수 있는 독특한 전망 볼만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건축의 도시 시카고에 자리한 백 층 사백오십구 미터 높이의 존 행콕 빌딩, 천구백육십구 년에 완공된 시카고의 마천루입니다. 시카고를 전방위로 둘러볼 수 있는 이곳 구십사 층 전망대에 세계의 시선을 모으는 새로운 어트랙션 등장. 삼십 도까지 기울어지는 돌출 유리관을 통해 이전까지 볼 수 없었던 아찔한 전망을 선사하는 틸트. 동시에 여덟 명이 이용할 수 있는 틸트는 이 센티미터 두께의 플렉시 유리로 제작돼 철제 구조와 함께 무게는 삼만 천 파운드입니다. 고공의 강한 바람과 다양한 기상 시나리오에서 안전하게 운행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세 개의 유압 작동기는 영에서 삼십 도까지 유리관의 돌출 경사를 조절합니다.
The system is a hydraulic actuation system, so there's three actuators, or like piston devices, that move in and out of the building about, about fifty inches, give or take, that will then move the occupant out as the steel frame rotates uh, to up to thirty degrees. I think it's the first in the world uh, of its kind.
존 행콕의 틸트에서는 다운타운과 시카고 남부지역 오십 마일 앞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용료는 존 행콕 전망대 기본 입장료에 오 달러 추가. 전망을 볼 수 있는 시간은 일 분 이하로 비교적 짧습니다. 구십사 층 높이 전망대에서 삼십 도로 기울어져 세계적인 마천루들을 바라보는 독특한 경험. 시카고의 틸트에서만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